안녕하십니까. 충남대 총장 후보자 인문대학 박종성입니다. 제가 대학을 입학한 후 어느덧 40년, 재직 후 20년이 흘렀습니다. 저의 삶은 늘 경계를 넘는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. 대학본부의 잘못을 방관하거나 불평하기보다는 우리 대학의 체질 개선을 시도해보고 싶어서 총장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대학 본연의 역할로 회귀와 미래 교육을 대학 운영의 두 축으로 삼겠습니다. 교육과 연구의 기본을 다지는 데 충실할 것이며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한 데이터 사이언스와 biomedical engineering 등 융복합 신설을 중심으로 미래 교육을 착실히 준비하겠습니다.